온 국민이 내 집 마련하고 월세 부담을 더는 그날까지 복지누리가 도움드리겠습니다. 지금 거주하고 계신 곳 월세가 부담스러운 분들, 이동하기 편한 지하철이 가까이 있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하는 분들, 오늘 영상 주목해 주세요. 역세권인데 저렴한 월세로 거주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특히 고령자분들이 인터넷 사용에 익숙치 않다 보니 정보를 얻기가 많이 힘드시죠. 아직도 주거 혜택 정보를 몰라서 못 받는 분들도 많으세요. 저 복지누리와 함께 하신다면 좀 더 쾌적한 환경에서 저렴한 주거비로 거주하실 수 있으니 혜택 꼭 받아가세요. 오늘 내용은 누구나 신청하실 수 있고 방 2개, 월세는 10만원대 정말 좋아요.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집 구하러 다닌다고 힘들이지 않고 모바일이나 PC로 클릭 한 번으로 입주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계속해서 도움되는 좋은 주거복지정책 알려드리오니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하남풍산 2단지와 3단지 국민임대주택이에요. 모집주택단지는 하남풍산 2단지는 경기도 하남시 덕풍서로 45고요. 방 2개 46형 모집에 모집할 예비자 수는 총 50세대를 모집하고요. 하남풍산 3단지는 경기도 하남시 덕풍동로 90이네요. 이것도 방 2개인데 좀 더 큰 51형 모집에 모집할 예비자 수는 총 15세대네요. 신청 자격은 19세 이상 성년자로 무주택 세대 구성원, 가구 원수당 평균 가구 소득이 소득 기준액 이하여야 하고요. 총 자산과 자동차 기준액에 맞아야 해요. 그리고 단독 세대주 제한이 있어서 주민등록표 등본상 세대 구성원이 없다면 40제곱미터 이하만 신청 가능한데요. 하남풍산 2단지, 3단지 모두 46형, 51형만 모집하고 있어서 1인 가구라면 안타깝지만 신청을 못하세요. 신청 접수는 하남풍산 2단지 1순위는 3월 27일이고요. 2순위, 3순위는 3월 28일이네요. 청약 후 서류 당첨자 발표는 4월 15일 발표 후 당첨되셨다면 4월 22일에서 23일까지 서류 준비하시고 하남풍산 3단지 1순위는 3월 28일이고 2순위, 3순위는 3월 29일이네요. 풍산 3단지는 4월 25일에 발표되니 당첨되시면 서류 준비하셔서 5월 2일에서 3일까지 등기로 보내셔야 해요. LH 청약플러스 홈페이지에서 인터넷 모바일 청약 가능하시고요. 인터넷 모바일 청약 시에는 전자공동인증서가 꼭 있으셔야 해요. 또한 1순위 접수 결과 신청자가 모집할 예비 입주자를 초과하는 때에는 후순위 접수는 받지 않는다고 하니 체크해 두세요. 현장 방문도 가능하신데요. 제출 서류와 구비 서류를 빠짐없이 가지고 가셔야 해요. 신청 장소는 하남풍산 2단지 관리사무소로 방문하시면 되고요. 더 필요한 서류가 있을 수 있으니 헛걸음하지 않게 LH 주거지원종합센터 1600-1004나 하남풍산 2단지 관리사무소 031-792-0734, 하남풍산 3단지 031-792-3853으로 연락 후에 방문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신청일까지 확인하셨으니 지금부터 임대 조건과 유의사항을 좀 더 자세히 안내 드릴게요. 위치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하남풍산 2단지는 풍산역 초역세권이라 편하게 이용하실 수 있고요. 주변에 초, 중고, 마트, 근린공원 등 주거 환경이 모두 갖춰져 생활 인프라는 편하겠네요. 하남풍산 3단지는 하남풍산역 도보로 5분 정도 소요되네요. 다음은 임대 대상 및 조건인데요. 하남풍산 2단지는 46형을 모집하고 실평수는 14평 정도로 방 2개, 거실, 주방, 욕실로 욕실에 욕조도 있네요. 널찍한 발코니도 있고요. 하남풍산 3단지 51형은요. 실평수로 15.7평 정도 되고요. 거실, 침실 1, 2, 주방, 식당, 욕실, 발코니 한 곳 있네요. 이곳도 욕조가 있고 침실 2에 반침장이 있어 수납하기도 좋겠어요. 제일 궁금한 부분이 임대 조건이실 텐데요. 하남풍산 2단지는 보증금 3,700만 원대에 월 임대료는 26만 원대인데요. 여기에서 월 임대료와 임대 보증금을 세입자가 약간 조정할 수 있어요. 보증금을 2,600만 원 더 증액한다면 납부할 보증금은 6,300만 원대에 월 임대료는 10만 8천 원씩 납부하는 거죠. 하남풍산 3단지는 보증금은 4,500만 원대에 월 임대료는 32만 원대인데요. 이곳도 월 임대료와 임대보증금을 세입자가 약간 조정할 수 있어요. 보증금을 3,200만 원 더 증액한다면 납부할 보증금은 7,700만 원대에 월 임대료는 13만 9천 원씩 납부하는 거죠. 이걸 자기에게 유리한 쪽으로 계산해서 납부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에서 유의하실 점이 있는데요. 1세대 1주택 신청이 가능하고요. 중복으로 신청할 경우 전부 무효 처리되시니 유의하세요. 다음은 소득 기준인데요. 세대 구성원 전원 합산 금액이고요. 2인 가구 430만 원 이하, 4인 가구 570만 원 이하셔야 해요. 여기까지는 소득 기준에 대한 부분이었고, 그럼 자산 기준은 어떻게 되느냐? 여기에서 자산은 부동산, 자동차, 금융재산, 기타 자산을 다 더한 것에서 부채를 뺀 금액이거든요. 이 금액이 3억 4,500만 원을 넘으면 안 되는데 이게 세대 구성원 전원의 합산 금액을 얘기해요. 자동차 가액은 총 자산과 별도로 추가 관리되는데 개별 자동차 가액은 3,708만 원 이하지만 요즘 2대 이상의 자동차를 소유한 경우도 많잖아요. 그럴 때는 각각의 자동차 가액 중에 높은 차량 가액을 기준으로 하니 걱정 안 하셔도 돼요.
다음은 선정 방법인데요. 하남풍산 2단지는 50제곱미터 이하로 1순위는 하남시에 거주하시는 분, 2순위는 경기도 광주시, 성남시, 구리시, 남양주시, 서울은요 강동구, 송파구에 거주하시는 분이 신청 가능해요. 하남풍산 3단지는 전용면적 50제곱미터 이상 주택으로 선정 방법은요. 1순위는 주택청약 종합저축에 24회 이상 납입하신 분이고요. 2순위는 6회 이상 납입하신 분이시면 되세요. 아, 그리고 청약통장은 당첨되셔도 소멸되는 것이 아니니 다른 분양주택이나 임대주택 청약하실 때 그대로 쓰실 수 있으니 걱정 마세요. 청약 납입 횟수는 통장 납입 횟수가 아니라 청약 순위 확인서에 의하오니 이 주택관리 번호를 확인하시어 청약홈이나 해당 은행에서 한번 확인해 보세요. 위 순위 내에서 경쟁이 있을 경우에는요, 배점이 높은 순으로 선정되는데 배점 항목은 다음과 같아요. 당해 주택 거주기간, 청약저축 납입 횟수, 자녀 수, 신혼부부, 육아 지원세대, 사회 취약계층 등이 있어요. 마지막으로 제출 서류인데요. 제출 서류는 유형에 따라 좀 다른데 공통서류는 지금 보시는 것과 같아요. 개인정보 수집 이용 및 제3자 제공 동의서, 금융정보 제공 동의서, 자산 보유 사실 확인서, 예비 입주자 중복 선정 불가 확인서, 주민등록표 등본이고요. 경우에 따라 구비 서류가 따로 있으니 한번 확인해 보세요. 제출 서류는 LH 홈페이지에서 양식 다운받으실 수 있으세요. 여기까지 하남풍산 2단지, 3단지 국민임대주택에 대해 안내드렸어요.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필요한 분에게 공유해 주시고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